안녕하십니까, 미래의 페달입니다. 때로는 잊혀졌던 이름이 가장 뜨거운 폭풍의 눈으로 다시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오 리그를 강타했던 한화의 이름, 하지만 아쉬움을 남긴 채 우리 곁을 떠났던 그 이름이 이천이십오 년 겨울 스토브리그의 모든 대화를 집어삼키는 거대한 화두로 돌아왔습니다. 작년 한화 이글스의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를 누볐던 야생마 요나단 페라자. 시즌 초반 리그를 지배할 것 같았던 그의 방망이는 후반기에 신기루처럼 힘을 잃었고 결국 그는 재계약 불가 통보를 받으며 한국 무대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팬들의 기억 속에서 희미해져 가던 그가 이제는 케이비오 열 개 구단 스카우트팀의 영입 리스트 최상단에 다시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미국 마이너리그를 그야말로 초토화시킨 압도적인 성적표를 들고서 말입니다. 케이비오에서 한번 실패했던 선수가 어떻게 다시 리그 복귀 가능성만으로 시장 전체를 흔드는 뜨거운 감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의 방망이는 진짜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신기루일까요? 그리고 그의 발목을 잡았던 치명적인 약점은 과연 극복되었을까요? 오늘 미래의 페달에서는 케이비오 외국인 선수 시장의 가장 흥미로운 딜레마, 요나단 페라자를 둘러싼 모든 진실과 거짓, 그리고 그를 향한 열 개 구단의 복잡한 속마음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선수의 거취를 넘어 성공과 실패, 위험과 기회 사이에서 케이비오 구단들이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안겨줄 것입니다. 요나단 페라자라는 이름을 떠올리면 아마 많은 한화 이글스 팬들은 물론 케이비오 팬들 전체가 이천이십사 년 삼월의 그 뜨거웠던 봄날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는 그야말로 혜성처럼 나타나 독수리 군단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페라자의 방망이는 그 어떤 투수의 공도 두려워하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삼월 한 달간 그가 기록한 타율은 무려 영 점 오일칠. 그렇습니다. 오 할이 넘는 경이적인 수치였습니다. 야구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비현실적인 스타트는 모든 전문가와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고 페라자가 케이비오 리그를 완벽하게 지배할 새로운 괴물의 등장을 알리는 듯했습니다. 그의 스윙 하나하나에 팬들은 열광했고 그가 홈런을 칠 때마다 한화 이글스의 더그아웃은 축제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그의 마법은 뜨거운 여름이 다가오면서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상대팀 투수들의 집중적인 분석과 집요한 약점 공략에 그의 타율은 점차 하락 곡선을 그렸습니다. 전반기를 영 점 삼일이라는 준수한 성적으로 마쳤지만 후반기 그의 타율은 영 점 이구까지 곤두박질쳤습니다. 시즌 초반 보여줬던 압도적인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잦은 삼진과 범타는 팬들의 기대를 실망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결국 시즌 최종 성적은 백이십이 경기 타율 영 점 이칠오, 이십사 홈런, 칠십 타점. 기록만 놓고 보면 나쁘지 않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시즌 전체의 흐름을 지켜본 이들에게는 용두사미라는 아쉬움을 지울 수 없는 성적표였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기복, 특히 후반기의 부진은 결국 그의 발목을 잡았고 한화 이글스는 시즌 종료 후 그에게 재계약 불가 통보를 내렸습니다. 케이비오 규정에 따라 보류 선수 명단에서 제외된 그는 원소속팀 한화뿐만 아니라 케이비오 열 개 구단 어디와도 자유롭게 협상할 수 있는 신분이 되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내에서는 사실상 에프에이와 같은 상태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흥미로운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보통 케이비오를 떠난 선수들은 조용히 새로운 팀을 알아보거나 에이전트를 통해 물밑 작업을 벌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페라자는 달랐습니다. 선수 측에서 먼저, 그것도 아주 적극적으로 케이비오 복귀 의사를 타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심지어 일부 기사에 따르면 그의 케이비오 복귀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사 시즌이 채 끝나기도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시즌 중반 다른 팀의 대체 외국인 선수 자리가 나면 언제든 이적할 수 있다는 의사를 여러 차례 전달했을 정도로 그의 케이비오 리그에 대한 미련은 상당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것일까요? 한 외국인 스카우트는 그 이유를 미국 마이너리그의 고된 현실에서 찾습니다. 팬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마이너리그의 삶은 결코 화려하지 않습니다. 광활한 미국 대륙을 버스로 이동하는 살인적인 스케줄, 메이저리그는 물론 케이비오 리그보다도 열악한 시설과 대우. 페라자는 아마 한국에서 뛰던 시절의 쾌적한 환경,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에게 열광적인 응원을 보내주던 팬들의 함성을 그리워했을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속마음이야 본인만 알겠지만 어쨌든 그가 아시아 리그, 특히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아주 강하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케이비오를 떠난 페라자는 미국에서 어떤 시간을 보냈을까요? 그의 복귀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그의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산하 트리플 A 팀인 엘패소 치와와스 소속으로 뛰었습니다. 트리플 A는 메이저리그 바로 아래 단계, 즉 세계에서 가장 수준 높은 야구 선수들이 빅리그의 호출을 기다리며 경쟁하는 무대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페라자는 그야말로 각성했습니다. 백삼십팔 경기에 출전해 기록한 성적은 그야말로 입이 떡 벌어질 수준입니다. 타율 영 점 삼영칠, 홈런 열아홉 개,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타점입니다. 무려 백십삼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트리플어에서 한 시즌 백 타점을 넘긴다는 것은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잘 치는 선수를 넘어 팀의 중심 타선에서 해결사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음을 의미하는 대기록입니다. 출루율과 장타율을 합한 오피에스 역시 영 점 구영일에 달했는데 이는 리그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타자라는 것을 명백히 증명하는 수치입니다. 케이비오 마지막 시즌 후반기에 부진했던 모습을 생각하면 이는 실로 놀라운 반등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냉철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과연 이 화려한 스탯을 백 퍼센트 그대로 믿어도 되는 것일까요? 페라자가 뛰었던 퍼시픽 코스트 리그, 일명 피씨엘은 오래전부터 타자들의 천국으로 악명이 높은 곳입니다. 콜로라도, 유타, 네바다 등 고지대에 위치한 구장이 많고 건조한 기후 탓에 타구가 다른 리그보다 훨씬 멀리 뻗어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피씨엘에서 기록된 타격 스탯은 어느 정도 부풀려졌을 가능성, 즉 스탯 인플레이션을 감안하고 봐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감안하더라도 한 시즌 동안 꾸준하게 높은 생산성을 보여주며 자신의 타격 능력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다는 점은 분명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케이비오 후반기에 보여줬던 무기력한 모습과는 확연히 다른 안정적이고 파괴력 있는 타격 능력을 과시한 것은 케이비오 구단들의 구미를 당기기에 충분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페라자는 정말 탐나는 공격형 외국인 타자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거대한 물음표가 그림자처럼 따라붙습니다. 케이비오 팬들이라면 누구나 기억할 그의 치명적인 약점, 바로 수비입니다. 한화 시절 주로 우익수로 출전했던 그는 타구 판단, 포구, 송구 등 수비의 모든 면에서 불안한 모습을 종종 노출했습니다. 평범한 뜬공을 어이없이 놓치거나 주자를 잡아낼 수 있는 상황에서 아쉬운 송구를 하는 모습은 팬들의 탄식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아마 페라자 영입을 고려하는 케이비오 팀들이 가장 깊이 고민하는 지점이 바로 이 부분일 것입니다. 기사에서도 정확히 지적했듯 그의 케이비오 리그 재입성 여부는 결국 그의 수비를 어느 정도로 평가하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리 방망이로 십 점을 뽑아낸다 한들 결정적인 순간 수비 실책 하나로 십일 점을 내준다면 그 선수의 가치는 퇴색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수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를 지명타자 디에이치로만 활용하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수비 부담 없이 타격에만 전념하게 한다면 그의 공격력을 극대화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케이비오 리그의 외국인 선수 슬롯은 단 세 자리에 불과합니다. 이 귀중한 슬롯 중 하나를 오직 타격만 가능한 반쪽짜리 선수에게 할애하는 것은 구단 입장에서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외야 수비 자원이 부족하거나 다른 포지션의 베테랑 선수를 체력 안배 차원에서 지명타자로 활용해야 하는 팀 사정이라면 수비가 약한 외국인 외야수를 영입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매우 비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리그 최고의 수비력을 자랑하는 중견수를 보유한 팀이라면 페라자를 좌익수나 우익수로 기용하며 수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겠지만, 반대로 외야진 전체의 수비력이 약한 팀이 페라자를 영입한다면 이는 수비 구멍을 더욱 키우는 자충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페라자 영입은 단순히 그의 타격 능력만을 보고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팀의 전체적인 선수 구성과 전략적 방향성과 맞물려 돌아가는 매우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처럼 명확한 장점과 뚜렷한 약점을 동시에 지닌 페라자를 향한 케이비오 구단들의 실제 반응은 어떨까요? 폭스의 기사에 따르면 실제로 몇몇 구단이 그의 영입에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트리플어에서 증명된 압도적인 타점 생산 능력, 그리고 아직 이십칠 세에 불과한 젊은 나이는 외면하기 힘든 매력 포인트입니다. 앞으로 더 성장할 가능성까지 열려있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매우 신중하게 접근하는 시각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 구단의 스카우트는 국내 리그에서 한번 재계약에 실패한 선수를 다시 데려온다는 것은 적지 않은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는 일이라며 현실적인 고민을 토로했습니다. 케이비오에서 한번 통하지 않았던 선수를 다시 영입하는 것은 실패 확률을 안고 시작하는 결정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팀 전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평가받는 외국인 선수의 성공 여부는 한 시즌 농사를 좌우할 만큼 중요하기에 구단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성공 가능성이 높은 검증된 자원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결국 페라자는 high risk, high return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공격력이 팀에 가져다줄 플러스 효과와 그의 수비 불안 및 과거의 실패 이력이 가져올 마이너스 효과. 케이비오 구단들은 이 두 가지를 놓고 정말 신중하게 저울질해야만 하는 어려운 결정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종합적으로 정리하며 만약 우리가 케이비오 구단의 단장이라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에 대한 최종적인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나단 페라자의 사례는 외국인 선수를 평가하는 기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첫째, 스탯의 맥락을 읽어야 합니다. 페라자의 트리플 A 성적은 분명 화려하지만 그것이 타자 친화적인 리그라는 특수한 환경 속에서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마치 같은 시험 문제를 풀더라도 open book test에서 받은 백 점과 엄격한 감독하에 치른 시험에서 받은 구십 점의 가치가 다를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구단은 그의 성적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케이비오 리그의 평균적인 환경에 대입했을 때 어느 정도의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지 냉정하게 예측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둘째, 팀 케미스트리와 전략적 적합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페라자의 가장 큰 약점은 수비입니다. 만약 그를 영입한다면 그의 수비 부담을 다른 선수들이 나눠 져야만 합니다. 이는 단순히 야수들의 수비 범위가 넓어지는 것을 넘어 팀 전체의 수비 전략과 선수 기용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 팀의 페라자의 수비 약점을 충분히 메워줄 수 있는 다른 외야수들이 있는가? 혹은 그를 지명타자로 고정했을 때 다른 포지션의 선수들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명확하게 그렇다고 답할 수 있는 팀만이 그의 영입을 긍정적으로 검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페라자의 케이비오 복귀 여부는 그가 좋은 선수인가라는 단순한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 우리 팀에 꼭 맞는 선수인가라는 훨씬 더 복잡하고 전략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의 압도적인 공격력이 다시 한번 케이비오 팬들 앞에서 폭발할 수 있을지 아니면 수비라는 현실적인 벽 앞에서 결국 발길을 돌리게 될지 앞으로의 상황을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롯데 자이언츠나 삼성 라이온즈처럼 강력한 한방을 가진 타자가 절실한 팀의 단장이라면 페라자의 수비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과감하게 영입을 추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엘지 트윈스나 케이티 위즈처럼 짜임새 있는 수비와 팀 밸런스를 중시하는 팀의 단장이라면 그의 공격력이 아무리 탐나더라도 과감히 포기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케이비오 구단의 의사결정권자라면 어떤 판단을 내리실지, 그의 화려한 트리플 성적과 케이비오에서의 아쉬웠던 모습 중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실지 여러분의 깊이 있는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과 통찰력 있는 의견들이 모여 케이비오 외국인 선수 시장을 더 깊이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래의 페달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